안녕하세요. 내년 2월 대학 졸업을 앞두고 있는 대학생이자 취준생입니다. 일주일 뒤 면접을 앞두고 대학교 입학식 때 큰맘 먹고 구매한 정장을 꺼내 입어봤는데 치마가 많이 작아졌더라고요. 아마 4년 내내 먹고 마신 술과 안주가 쌓여 뱃살이 된 것 같아요. 당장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면접, 그날 작아진 정장 치마를 꼭 입고 싶은데요. 단기간에 허리 사이즈와 뱃살을 줄일 수 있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네, 정말 조금만 방심해도 나오는 게 뱃살이죠. 그렇다고 쉽게 빠지지도 않고요. 제가 오늘 그 뱃살을 쏙 빼는 운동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자, 측면으로 돌아서 두 다리는 허벅지 안쪽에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무릎을 세워 만들어줍니다. 상체는 세워준 상태에서 상체 약간 카시트가 넘어가듯이 사선으로 넘겨주고 두 팔은 가슴 앞으로 나란히 해주실게요. 자, 이때 내 아랫배를 둥글게 밀어넣는다 생각하고 펴주세요. 팔은 가슴 앞으로 나란히 세워준 뒤 호흡 마시고 뱉는 숨에 자, 팔을 귀 옆선까지 살짝 들어주세요. 내려오고 다운, 둘, and 셋, 마시고 넷, 다운, 다섯, 마시고 여섯. 자, 팔을 들 때 목이 앞으로 빠지지 않게 할게요. 다운, 일곱, 마시고 여덟, and 아홉, 열, 다섯 개 더, one, two, 몸통 꽉 조여주고 three, 두 번 더, four, 마지막 five, stop. 자, 그대로 2단계 넘어갑니다. 마시고 뱉는 숨에 천천히 내려갔다가 올라와요. Up, 다시 다운, 둘, 셋, up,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최대한 반동 없이 복근의 힘으로 올라옵니다. 아홉, 열, 다섯 개 더, up, 네 개, up, 3, 2, 1, stop. 자, 이번에는 두 손 가슴 앞으로 총알 깍지 껴주세요. 깍지 껴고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한번 비틀게요. 중앙, 다시 둘, up, 셋. 자, 돌아갈 때 무릎 같이 따라가지 않게 해주고 up, 넷, and 다섯, up, 여섯, up, 일곱, 복부가 사선으로 비틀어져요. 여덟, 아홉, 시선은 손끝 따라가요. And 열, 한 번 더. 1, up, 2, and 3, and 4. 상체는 계속 사선을 유지합니다. 5, 6, 7, 8, 9, 10. 팔 풀어준 뒤 그대로 누워주세요. 자, 그대로 양팔을 넓게 열어주고 한 다리 한 다리 무릎을 세워줍니다. 복부의 긴장을 유지한 상태에서 오른다리 먼저 직각으로 들어주고 그대로 왼다리 같이 따라오면서 직각으로 들어주세요. 두 다리 허벅지 안쪽 조여준 상태 유지. 자, 호흡 마시고 뱉는 숨에 천천히 오른쪽으로 골반을 비틀어줍니다. 복근이 사선으로 이때도 같이 쥐어짜지는 느낌이에요. 천천히 반동 없이 돌아오세요. Up. 다시 둘, and three, up. 빨리 하는 것보다 이 동작은 조금 천천히 하시는 게 좋아요. 돌아오고 5, up, 6, 7, 8, 9. 척추가 스트레칭이 되면서 복근이 쓰이는 동작입니다. 10. 자, one more 한 번 더. 하나, up, 2, and 셋, 넷, 아랫배를 쏙 집어넣으면서 할게요. 다섯, 여섯, 일곱. 자, 무릎이 배꼽 위로 올라오지 않게 주의하면서 합니다. 여덟, 아홉, 허벅지 안쪽을 바짝 조여주세요. 열. 돌아오고 잠시 휴식. 자, 이번에 다시 두 다리를 90도로 만들어주세요. 손바닥은 내 허벅지 옆에 편안하게 내려두고, 자, 두 다리를 천정 쪽으로 쭉 뻗어줍니다. 자, 발을 사선으로 뻗어 내려줄 건데 허리가 들리지 않는 선까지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갈 거예요. 마시고 뱉는 숨에 자, 발끝 쭉 뻗어내고 and up. 올라올 때 반동 쓰지 않게 둘 and three up. 자, 많이 내려가는 것보다 허리가 뜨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해요. Up, five, up, six, up, seven, and eight, up. 아랫배 쏙 넣으면서 nine, up, 10. 다섯 개만 더 할게요. 1, up, 2, and 3, up, 4, 마지막 5. 천천히 돌아옵니다. 자, 그대로 두 무릎 당겨주고, 자, 그대로 몸을 옆으로 와요. 일어납니다. 자, 바로 옆으로 돌아서 4 포인트 자세 만들어주세요. 자, 어깨 아래 손목이 바로 일직선으로 오도록 만들어주고 골반 아래 무릎이 일직선에 오도록 만들어줍니다. 자, 뒤통수 살짝 높이 들어주고, 자, 무릎을 바닥에서 탁구공 크기만큼만 띄워주세요. 아랫배에 힘 들어가고 그대로 마시고 천천히, 자, 뒤꿈치를 밀어내면서 팔 사이 머리 깊숙이 넣어줍니다. 자, 다시 뱉는 숨에 무릎 띄우면서 돌아올게요. Down and up, two, 밀고 three, 복근의 힘으로 버텨요. Up, 4,
밀고 꼬리뼈 뽑아내면서 5, up, 6, and 7. 자, 뒤로 밀어낼 때는 등과 다리가 스트레칭 됩니다. Up, 8,
밀어내고
9, up, 10,
5개 더.
5, down, 4, down, 3, down. 두 개 더 갈게요. 2. 마지막 last.
자, 바로 이어서 이번에 자, 무릎 띄운 상태에서 full plank. 무릎 펴고 플랭크 자세. 자, 그 상태에서 바로 다시 견상, 꼬리뼈 높이.
하나, 돌아오고,
후, 옳지.
2, 내려오고,
엉덩이와 복부 힘 주면서
up, 3, 4, 5, 6, 7,
내려올 때 힘.
8,
후,
9,
후. 허리 꺾이지 않게 해주세요.
10, 다섯 개 더. 5, 4, 3, 2, last.
자, 무릎 하나하나 접어주고 그대로 팔 사이 머리 깊숙이 아기 자세로 엎드려줍니다. 자, 그대로 오른쪽 겨드랑이에 왼팔 한번 깊숙이 넣어주고 시선 따라가세요. 반대쪽. 자, 왼팔 겨드랑이에 오른팔 깊숙이 넣어주고 시선 따라갑니다. 다시 팔 만세.
자, 그대로 등을 둥글게 말아서 올라옵니다.
자, 오늘의 운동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사연자분께서는 운동도 열심히 하시면서 식단과 술을 조금씩 줄여나가시기를 당부를 드리고 싶은데요. 꼭 다이어트도 성공하셔서 면접에 좋은 결과도 있길 바라겠습니다. 운동에 관한 다양한 고민들을 딩고헬스로 보내주시면 사연을 접수받아 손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운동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사연 부탁드려요. 안녕!
Dingo.